이 일을 성사시키는 비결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다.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들. 그 자연은 신의 예술이다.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이 낙원으로 가는 길은 지옥에서 시작된다. 아름다움은 영혼이 행동하도록 깨운다. 이 작은 불꽃이 뒤따른다. 그는 메모를 하는 사람은 말을 잘 들어요. 이 지옥에서 가장 어두운 곳은 도덕적 위기의 시기에 중립을 지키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져 있다. 권력에 대한 사랑과 자유에 대한 사랑은 영원한 반목 속에 있다. 너희는 짐승으로 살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미덕과 지식을 따르도록 만들어졌다. 이 예술은 가능한 한 제자가 주인을 흉내내는 것처럼 자연을 따른다. 그러므로 당신의 예술은 말하자면 신의 손자여야 한다. 우리 삶의 여정 중에 나는 곧장 가는 길을 잃은 어두운 숲속에서 나 자신에게 왔다. 완벽한 것일수록 좋은 대우와 나쁜 대우에 더 취약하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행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래서 저는 그것을 바꿔야 했습니다. 사람들의 관습과 관습은 나무 위에 나뭇잎처럼 변하지만 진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슬픔이 클수록 혀는 더 적게 말할 수 있다. 권력에 대한 사랑은 순전히 사회적인 경로를 통해 작동하며 필연적으로 남성들에게 평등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시인은 자연을 따르고 사본은 원본과 비슷하다. 그 자연은 신의 예술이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 지옥에서 가장 어두운 곳은 도덕적 위기의 시기에 중립을 지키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져 있다. 오늘 밤을 기억하라. 그것은 언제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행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들. 이 사랑은 빠르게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안에서 발견된 아름다운 몸 때문에 그를 붙잡았습니다. 이 예술은 가능한 한 제자가 주인을 흉내내는 것처럼 자연을 따른다. 그러므로 당신의 예술은 말하자면 신의 손자여야 한다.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완벽한 것일수록 좋은 대우와 나쁜 대우에 더 취약하다. 아름다움은 영혼이 행동하도록 깨운다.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이 일을 성사시키는 비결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정 중에 나는 곧장 가는 길을 잃은 어두운 숲속에서 나 자신에게 왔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는 메모를 하는 사람은 말을 잘 들어요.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사랑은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다.
슬픔이 클수록 혀는 더 적게 말할 수 있다. 사랑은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다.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들. 그 자연은 신의 예술이다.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이 낙원으로 가는 길은 지옥에서 시작된다. 아름다움은 영혼이 행동하도록 깨운다. 이 작은 불꽃이 뒤따른다. 그는 메모를 하는 사람은 말을 잘 들어요. 이 지옥에서 가장 어두운 곳은 도덕적 위기의 시기에 중립을 지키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져 있다. 권력에 대한 사랑과 자유에 대한 사랑은 영원한 반목 속에 있다. 너희는 너희의 출신을 생각하여라. 너희는 짐승으로 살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미덕과 지식을 따르도록 만들어졌다. 이 예술은 가능한 한 제자가 주인을 흉내내는 것처럼 자연을 따른다. 그러므로 당신의 예술은 말하자면 신의 손자여야 한다. 우리 삶의 여정 중에 나는 곧장 가는 길을 잃은 어두운 숲속에서 나 자신에게 왔다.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들. 완벽한 것일수록 좋은 대우와 나쁜 대우에 더 취약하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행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래서 저는 그것을 바꿔야 했습니다. 사람들의 관습과 관습은 나무 위에 나뭇잎처럼 변하지만 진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슬픔이 클수록 혀는 더 적게 말할 수 있다. 권력에 대한 사랑은 순전히 사회적인 경로를 통해 작동하며 필연적으로 남성들에게 평등에 대한 열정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시인은 자연을 따르고 사본은 원본과 비슷하다. 그 자연은 신의 예술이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이 지옥에서 가장 어두운 곳은 도덕적 위기의 시기에 중립을 지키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져 있다. 오늘 밤을 기억하라. 그것은 언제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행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에 들어오는 너희들. 이 사랑은 빠르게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안에서 발견된 아름다운 몸 때문에 그를 붙잡았습니다. 이 예술은 가능한 한 제자가 주인을 흉내내는 것처럼 자연을 따른다. 그러므로 당신의 예술은 말하자면 신의 손자여야 한다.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완벽한 것일수록 좋은 대우와 나쁜 대우에 더 취약하다. 아름다움은 영혼이 행동하도록 깨운다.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이 일을 성사시키는 비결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정 중에 나는 곧장 가는 길을 잃은 어두운 숲속에서 나 자신에게 왔다. 이 작은 불꽃이 불꽃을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는 메모를 하는 사람은 말을 잘 들어요. 고통 속에서 행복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다. 사랑은 우주를 움직이는 힘이다. 슬픔이 클수록 혀는 더 적게 말할 수 있다.